안녕하세요. 책이입니다. 오늘 밤 읽어드릴 책은 좀 더 단단한 내가 될래입니다. 가끔 역도가 사랑과 비슷하다 싶을 때가 있다. 무거운 무게를 들어올릴 때만 해도 바벨이 내 몸에 딱 달라붙어 있었으면 좋겠다 싶다. 그러나 동작을 다 수행하고 나면 빨리 떨어져 버렸으면 좋겠는 게 또 바벨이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정말이지 간절했는데 들고 나면 다시는 보고 싶지 않을 만큼 순식간에 바닥으로 내동댕이 쳐버리는 것. 내 곁에 딱 붙어 있었으면 좋겠다가도 하루빨리 떨어졌으면 좋겠는 것. 역도는 그렇게 내가 맨 처음 알게 된 사랑과 참 많이 닮아 있었다. 어릴 때 부모님이 이혼의 위기에 처한 적이 있었다. 새벽녘 좁은 방엔 괴성이 울려 퍼졌다. 엄마와 아빠는 둘 중 한 명이 지쳐 쓰러질 때까지 싸웠다. 그 싸움의 끝엔 이런 말이 나오곤 했다. 너 누구 따라갈래? 나는 주저하다가 오빠 따라갈래 라고 말했다. 오빠랑 친하지도 않고 툭하면 맞기 일쑤였는데 대체 난 왜 그랬을까? 그냥 다 같이 살면 안 돼요? 실은 그냥 그렇게 묻고 싶었지만 그때의 공기가 너무 무거워서 그런 말은 꺼내지 못했다. 우리 딸은 아빠 따라갈 거지? 확신에 찬 아빠 눈을 바라보다가 네 아빠 따라가면 뭐가 좋다고 엄마의 붉어진 눈을 마주하며 고개를 떨궜다. 옆에 있던 오빠를 바라보며 조용히 오빠 따라갈래 라고 말했던 건데 다음 순간 꽤 충격적인 말을 듣게 됐다. 네가 왜? 나 얘랑 따로 살래. 여러모로 늘 내 예상을 뛰어넘는 오빠는 당시에도 코웃음을 치며 퉁명스럽게 대꾸했다. 이날의 기억은 꽤 오래 상처로 남긴 했지만 다시 돌아간대도 아마 나는 똑같은 대답을 했을 것이다. 무엇이든 의지처가 있어야 할 만큼 어린 나이였으니까.
세상 일이란 게 참 신기하다. 이제 부모님에게 이혼하라고 말하는 건 나다. 성향이 그렇게 안 맞으면 이혼하는 것도 괜찮아. 다음 순간 핸드폰 너머로 듣게 되는 말은 좀 의외인데, 그래도 네 아빠가. 이건 아빠랑 통화할 때도 마찬가지였다. 그래도 네 엄마가 좀 부족해도 이건. 나는 짐짓 나오는 미소를 애써 삼키며 천연덕스럽게 덧붙이곤 했다. 그래도 힘들지 않아? 몇십 년 동안 늘 똑같은 걸로 싸우잖아. 아, 듣는 나도 힘든데 행여나 나 때문에 참고 산다 이런 말은 하지 마. 알았죠? 그럼 엄마와 아빠는 발끈했다. 어디 엄마 아빠한테 못하는 말이 없어. 야, 부부관계란 말이야. 그렇게 쉽게 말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데칼코마니처럼 똑같은 반응이었다. 하루빨리 떨어져 살았으면 좋겠는 것처럼 말할 땐 언제고 일심동체로 날 나무라는 걸 보면 이거 참 이율배반적이란 말밖에 할 말이 없었다. 그리하여 사랑에 관해서라면 나는 정말 알 수가 없었다. 참고 인내하고 견디는 게 사랑이 아닐까 싶다가도 굳이 꼭 함께해서 부딪히고 깨지며 서로를 흠집내는 게 좋은 걸까 싶기도 하고. 사랑이 정말 어려운 거라는 걸 알게 된 후에야 내가 살아온 날들보다 더 긴 시간을 함께해온 부모님을 좀 더 이해할 수 있게 됐다. 아마도 그래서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시누이 역할을 자주 했던 건지도 모르겠다. 그냥 더 사랑하라고. 사랑해서 더 미워도 해보고 용서도 해보라고. 옆에서 바람을 넣는 그런 역할로나마 딸로서 두 분의 사랑을 응원하고 싶었다. 역도가 연애와 비슷하다는 생각을 했다. 적어도 나는 바벨 앞에 설 때마다 항상 두려웠으니까. 잘할 수 있을까? 다치진 않을까? 놓치면 어쩌지? 오만 가지 생각이 머릿속을 잠식해서 마치 짝사랑하는 대상을 그릴 때처럼 어렵고 복잡했다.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무거운 무게를 앞에 둘 땐 특히나 더 그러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내고 싶다. 이 하중을 꼭 견뎌내고 싶다. 이러한 의지만 있다면 신기하게도 정말로 해낼 수 있기도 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신 후 아랫배가 빵빵해지는 걸 느끼면서 온 몸과 온 마음을 다해 바벨을 들어올리는 일. 다음 순간 해냈다는 느낌과 함께 극강의 전율이 일고 이 땅에 바벨과 나, 우리 둘만 있는 것 같다는 기분. 이렇게 표현하고 나니 정말이지 역도는 연애와 비슷하지 않은가. 이쯤 되면 힘이 작용하는 원리를 통해 사랑 또한 깨우칠 수 있을 것만 같다. 사랑에 관해서라면 늘 서툴렀고 물론 지금도 서툴다. 부모님이 자주 다퉈서였는지 그도 아니면 나란 사람이 원래 이렇게 생겨먹어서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간에 나는 연애에 늘 서툴렀다. 이런 내가 연애에 관한 글을 쓰다니 아마 앞으로 더 연애를 못하지 않을까 싶지만 그래도 일단 펜을 들었으니 써보려고 한다. 커피를 마실 땐 밍밍한 아메리카노보다는 샷 추가된 진한 아메리카노를 더 좋아한다. 편의점에 갔을 땐 매대 위 원 플러스 원 상품에 눈길이 간다. 혼자 좋은 풍경을 볼 때는 으레 외로워져서 혼자 좋은 풍경을 볼 때는 으레 외로워져서 이 좋은 걸 다른 이와 함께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 맛있는 걸 먹을 때는 꼭 이 맛을 누군가에게 알려주고 싶어 한다. 좋은 음악, 좋은 책을 덮였을 땐 나만 알고 싶어서 꽁꽁 싸매기보단 생각나는 사람에게 추천해주곤 한다. 그리하여 나는 뭐든 하나보다는 둘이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다. 이런 내가 수년째 연애를 못했던 이유는 아마 두려워서가 아닐까? 사랑받고 싶은데 온전히 사랑받을 수 있을까? 내가 아닌 타인에게 백 퍼센트 솔직해질 수 있을까? 내 안의 어두움을 다 털어놓아도 받아들여질 수 있을까? 항상 스스로 벽을 쳤다. 상대방에게 피해를 싫, 상대방에게 피해를 주기 싫다는 명목으로 보이고 싶은 면만 보고 보고 싶은 면만 보게 했다. 사랑에 관해서라면 특히 더 그러했는데 밀어야 할 때 제대로 밀지 못하고 당겨야 할 때 제대로 당기지 못한 건 순전히 내가 겁쟁이라서였다.
밀어, 당겨, 해, 가자! 역도 동작을 할 때 주변에서 들리는 외침들이다. 그때마다 나는 자주 바벨을 놓아버리곤 했다. 무서워서였다. 다르게 말하면 나약함을 드러낼 용기가 없었다. 다치기 싫고 상처받기 싫어서, 잘못될까봐 무서워서. 바벨을 툭 놓아버리듯 관계 또한 마찬가지였다. 사람에게 깊이 다가갈 수가 없었다. 예쁜 모습만 보여주려 하고 상대방이 보고 싶어하는 모습만 보이려고 하니 누굴 만나도 온전해지지 못했다. 남의 신발을 신어보려면 먼저 내 자신의 맨발을 보여야 한다. 예전에 어떤 책에서 이런 문장을 본 적이 있는데 나는 아마 이게 사랑이 아닐까 싶었다. 내가 밀당을 못하는 이유도 궁극적으로는 여기에 있지 않을까? 아직은 내 속, 내 밑바닥까지 보여줄 용기를 채 갖진 못한 것 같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 역기가 잘 들릴 때가 있다. 별로 힘들이지도 않았는데 바가 공중에 빵 떠서 어깨에 딱 하고 박혀버리는 순간 나는 드디어 이것이 내 것이 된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 생각보다 무거운 무게를 깔끔하게 들어버리니 주변에서도 잘 됐다며 나만큼이나 즐거워한다. 사실 끙끙대고 밀어도 밀리지 않으면 던져버리는 게 맞다. 당겨지지 않는 건 말리기 전에 놔버리는 것도 맞다. 사랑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놓지만 않으면 애쓰지 않아도 내게 맞는 것들이 올 테고 그때 난 너무 힘주지 않고 제대로 당기기만 하면 된다. 그리하여 나는 정말로 연애라는 걸 하고 싶은 걸까? 진짜 사랑은 하고 싶은 걸까? 고민을 거듭하다 보면 답은 하나였다. 어디까지나 나는 유약하고 결핍이 많은 보통 사람이다. 나의 부모님도 내가 놓쳐버린, 나의 부모님도 내가 놓쳐버린 사람들도 나를 지나쳐간 사람들도 어쩌면 우리는 모두 보통의 존재들이기에 완벽하게 사랑받을 수 없다는 걸 알면서도 계속해서 사랑을 원하고 사랑하게 갈망하는 것이 아닐까. 그래서 놓지 않으려고 한다. 사랑이 역도처럼만 잘 된다면 정말이지 좋을 텐데 말이다.
지금까지 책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잠잘 때 듣는 음악처럼 잔잔한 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